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시황에 대해 전해드리면서 빅테크 개별 기업 소식으로는 애플, 구글, 아마존 소식 전해드리고요. 반도체 기업 소식으로는 티에스엠씨 소식 전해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께 한 가지 공지사항 전해드리자면요. 저는 오늘 밤에 멤버십 게시물을 평소보다 좀 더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올릴 확률이 높을 것 같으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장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제 시장에 절대적인 영향을 끼친 매크로 이슈는 딱히 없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지난주 낙폭이 워낙 과했기 때문에 적당히 저가 매수세가 들어와 줬고 또 주요 기업들의 소식 몇 가지가 시장을 상승으로 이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애플 소식부터 전해드리자면요. 애플이 신제품 아이폰 십육을 발표했습니다. 추가된 기능들이 전반적으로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냥 일반 사용자 입장에선 막 그렇게 대단히 감탄할 만한 요소는 딱히 없었던 것 같고요. 주가는 보합과 하락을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보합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구글 소식 전해드리자면요. 구글은 어제 빅테크 기업들 중에 유일하게 하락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이번에는 광고 시장을 조작한 혐의로 다시 법정에 서게 됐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것도 뭐 일종의 반독점법 이슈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즘 보면 정말 구글에 대한 견제가 끝도 없이 이어진다는 게 느껴집니다. 소송이 끊이질 않죠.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반독점법 이슈에 의한 하락은 지나고 보면 좋은 매수 기회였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재판 과정도 정말 오래 걸리고요. 대부분은 이 기간 동안에 합의를 잘 이끌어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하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아마존이 어제 좋게 상승을 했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아마존의 경쟁사인 테무의 미국 내 성장이 아마존 프라임데이 이후 느려졌다고 분석한 리포트를 발표한 것에 영향을 받고 좋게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티에스엠씨 소식 전해드리자면요. 티에스엠씨가 어제 호재 소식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일단 인텔이 삼 나노 이하에 해당하는 모든 반도체 생산을 티에스엠씨에게 맡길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진 게 있었고요. 또 삼성전자 역시 티에스엠씨와 협력해서 에이치비엠포를 개발한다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또 삼 나노 주문이 급증한 덕분에 티에스엠씨의 올해 매출 증가율 예상치가 기존 이십육에서 이십구 퍼센트였던 게 삼십일에서 삼십사 퍼센트까지 높아졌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거기에 또 미국 애리조나주에 있는 티에스엠씨 일 공장이 대만에 있는 공장과 동등한 수율을 달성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원래는 내년 상반기까지 양산에 성공하는 게 목표였지만 올해 안으로 양산이 가능할 것 같다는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아무튼 티에스엠씨는 올해 계속해서 호재만 전해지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장후의 실적을 발표한 오라클의 실적이 아주 좋았는데요. 특히 에이아이 부문 실적이 잘 나오면서 주가가 폭등한 부분 역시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어제 시황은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에 멤버십 게시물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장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